그렇다면 수면 무호흡증의 치료 효과는 어느 정도일까? 신철 교수는 과거 수면 무호흡증을 방치하다 심근경색을 앓았다. 하마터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. 당시 구십오 킬로그램에 육박했다는 신 교수. 수면 무호흡 치료와 함께 체중도 이십 킬로그램이나 감량했다. 그러자 혈압의 변화가 찾아왔다.
이 무호흡 치료 전에 약을 먹었을 때는 혈압이 잘 안 떨어졌어요. 근데 무호흡 치료가 나서 양압기를 쓰고 나면서부터는 혈압이 엄청 잘 떨어져요. 그래서 약도 반으로 줄이고. 어, 그래서 그만큼 산소가 중요하다. 산소가 안 떨어, 산소가 떨어졌다 하면은 아무리 약을 먹어도 약이 안 듣는다. 는 걸 제가 알았죠.
아무튼 수면무호흡증을 치료하게 되면 평균 혈압이 이 정도 떨어지게 되는데, 평균 혈압이 이 정도 떨어지게 되면 그 관상동맥 질환 같은 그 심혈관계 질환 한 이십 퍼센트 정도, 뇌졸중 같은 경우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유의하게 떨어질 수 있어서 이라는 숫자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궁극적으로 질환 발병에 미치는 영향은 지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육 년간 하루도 빼놓지 않고 수면 무호흡증 치료를 해온 이찬호 씨.
이게 남편한테는 생명줄이라서 지방에 제가 이제 촬영을 간다든가 행사 이런 거 있을 때는 같이 가요.
잠이 보약이라는 옛말처럼 수면이 정상을 되찾자 그의 건강도 몰라보게 달라졌다.
남은 여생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오래도록 같이 잘 건강하게 살려면은 이게 최선의 방법이니까 잘 참고 견디겠다고 하면서 당신도 건강해야 돼 막 이러고 그런 얘기 많이 해요.
잘못하면 돌연사할 수도 있어요. 아, 그리고 참 위험한 질병이거든요. 사람들은 코 고는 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 그 질병이에요. 그 인식의 개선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야, 그래야 치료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든다고요.
맞아. 음.
양압기와 구강 내 장치에 의존해 숨을 쉬어야 한다는 사실이 때론 답답할 때도 있다. 하지만 이찬호 씨는 그 어떤 불편도 생명과 맞바꿀 순 없다고 말한다. 어렵게 찾은 건강을 위해 부부는 오늘도 노력 중이다.